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SJCAM의 C110 플러스라고 하는 액션 카메라가 되겠습니다. 제가 요거에 대한 영상을 한번 올렸던 적이 있는데 그때는 이제 소개만 하고 끝났었거든요. 근데 요번에 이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season off sale이 있었죠. 그때를 이용해서 제가 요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패키지에는 요 화이트 모델이라고 적혀져 있는데 제가 실제로 구매한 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블랙 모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SJCAM의 홀로그램 스티커도 붙여져 있습니다. 이 제품은 전면에 4K라고 써져 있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4K에 30프레임까지 녹화가 가능한 모델이고 6축 자이로 센서 손떨림 방지랑 IP65 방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에 여기에 flashlight가 있어가지고 여기에 깜빡이는 깜빡이 기능도 해줘요. 그리고 외부에서 일하시는 분들, bodycam 같은 거 착용하시고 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자기 존재를 알리는 그런 후레쉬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뒤쪽에는 이렇게 구성품이 나와 있고요. 뭐 방수 케이스, back clip, lanyard, 그리고 기타 마운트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요건 이제 언박싱 하면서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외로 케이스가 꽤 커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케이스가 꽤 큽니다. 이 제품이 정가로도 아마 10만원 좀 안 하는 걸로 알고 있고 저는 season off sale 기간 중에 대략 7만원 요 정도쯤에 구매를 한 것 같아요. 그럼 과연 어느 정도의 성능을 보여줄지가 참 궁금한데 일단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박싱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언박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둥둥둥둥 둥둥둥둥 박스 오픈. 짜잔. 예, 박스를 오픈하면은 이런 조그만 설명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설명서는 영어, 러시아어, 독일어, 그리고 중국어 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옆에다가 두고요. 보시면 이렇게 본체가 들어가 있네요. 여기 SJCAM. 크기는 한 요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뒷면에는 이제 C110 플러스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고요. 크기는 작은 편인 것 같기는 한데 무게는 막 그렇게 가벼운 것 같진 않아요. 얘가 아마 70 몇 그램 정도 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무게는 상당히 좀 있는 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방수 케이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버튼 누르는 이런 부분들도 있고요. 방수 케이스는 이제 물놀이라든지 이런 거 하실 때 사용하시기 위한 이런 케이스가 되겠죠. 저는 아마 방수 케이스는 사용할 일이 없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방수 케이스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방수 케이스는 그대로 놔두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이제 구성품이 들어가 있겠죠. 요걸 한번 보죠. 나와라. 짠. 보시면 구성품이 어떤 게 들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열어보면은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일단은 3M 테이프로 된 약간 뭐 고정하는 요런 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먼지 같은 거 털나는 요런 안경답게 요런 느낌의 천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SJCAM 스티커가 붙어져 있어서 뭐 맥북이나 이런 데 붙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요거를 붙일 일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마운트가 있는데 약간 헤드 마운트? 이것도 3M 스티커가 부착되어 있어가지고 어딘가에 고정해서 쓰라는 그런 마운트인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일반적인 USB-C 케이블인 것 같고요. 여기도 마운트가 있는데 요건 뭘까요? 예, 요런 삼각대라든지 약간 고프로 마운트 요런 거에 거치하기 위한 역시나 마운트 같은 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요게 아마 가장 유용하게 쓸 제품인 것 같은데 얘가 뭐냐면 클립 마운트입니다. 클립 마운트 한번 뜯어볼까요? 보시면 여기 이제 클립 마운트가 있는데 여기 본체를 거치를 하시고 여기 있는 클립으로 어딘가에 이렇게 딱 집어주는 이런 역할을 하는 마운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걸 좀 자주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lanyard가 되겠는데 이건 그냥 다들 아시는 용도겠죠. 목에 걸고 쓰라는 이런 용도의 lanyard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마운트 같은 경우에는 아마도 자전거나 이런 거 거치할 때 요걸 사용해 가지고 쓰라는 이런 용도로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본체가 저는 블랙 색상을 선택했는데 요 정도의 느낌인 것 같아요. 렌즈가 그럭저럭 커 보이는 느낌이고, 오른쪽에는 이제 전원 버튼이랑 와이파이 버튼이 있고요. 아래쪽은 이제 USB-C랑 마이크로 SD를 집어넣기 위한 단자 같은 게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그리고 요건 아까 보여드린 lanyard를 설치하는 목걸이 줄 넣기 위한 구멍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일단 여기까지가 요 SJCAM C110 플러스 언박싱 영상이 되겠고요. 요 다음부터는 제가 요 제품 실제로 가지고 밖에 나가서 촬영을 해보면서 어느 정도의 화질인지, 어느 정도의 음질인지, 제품 쓸만한지 괜찮은지 제가 좀 확인을 해보고 와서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예, 그럼 제가 찍어온 영상이 있으니까 이제부터 찍어온 영상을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릴 게 이걸로 어느 정도 해상도까지 찍을 수 있느냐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4K 30프레임까지 찍을 수 있고요. 그 하위로는 2K 60프레임, 30프레임, 그리고 1080p는 120프레임, 60프레임, 30프레임, 그 이하 해상도도 있는데 이건 뭐 관심 없으시죠? 저는 기본적으로 1080p에 뭐 60프레임 아니면 30프레임 이렇게 찍을 예정인데 여기서 좀 문제가 발생했었다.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일단 요게 현재 제가 1080p 30프레임으로 찍고 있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화질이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 전 이거보다 화질이 더 안 좋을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1080이라고 해도 약간 화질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뭐 센서 사이즈라든지 뭐 렌즈 밝기나 이런 거에 따라서 화질이 좀 왔다 갔다 하기는 한데 제 생각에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화질은 의외로 괜찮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요건 당연히 손떨림 방지를 켜고 촬영이 된 건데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손떨림 방지 수준이. 제 생각에 손떨림 방지가 뭐 그렇게 뛰어나진 않습니다, 당연히. 하지만 뭐 그렇게 못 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물론 뭐 고프로, DJI 오스모, 인스타 360 요런 거에 비하면 당연히 못하겠지만 그냥 뭐 그렇게 못 쓸 정도는 아니다, 요 정도로 생각이 됐습니다. 이게 이제 1080p에 30프레임으로 찍은 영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게 지금 1080p에 120프레임으로 찍은 영상입니다. 뭔가 아까랑 좀 느낌이 달라진 게 느껴지시나요? 뭔가 느껴지십니까? 뭔가 다르지 않나요? 예, 손떨림 방지가 뭔가 좀 약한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저도 이거 봤을 때 좀 당황했어요. 이게 이제 요 SJCAM C110 플러스의 이상한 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에 대해서는 제가 좀 이따가 이제 말씀을 드릴 예정이긴 해요. 어쨌든 120프레임으로 찍은 영상은 요 정도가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한밤중에 공원에서 조깅을 하면서 찍은 영상이 되겠습니다. 당연히 야간이라서 노이즈 같은 것도 심하고 그렇긴 한데 뭐 요 정도면은 뭐 완전히 못 쓸 정도는 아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긴 해요. 한밤중이라서 어둡긴 합니다. 그래도 한밤중이라도 공원에 요 정도 광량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밤중에 영상을 찍으면 요 정도가 되겠는데 뭐 완전 못 쓸 정도는 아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쓸만하기는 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밤중에 촬영을 하면은 요 정도 느낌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요 SJCAM C110 플러스의 문제점이 뭐냐면은 이게 되게 웃긴데 소프트웨어적인 문제라고 해야 되나요? 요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얘네가 되게 희한하게도 프레임별로 화각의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그 화각의 차이가 중구난방이에요. 뭔가 규칙성이 없어요. 요거는 참고로 1080p 30프레임으로 찍었을 때의 화각입니다. 잘 보세요. 1080p 30프레임이었을 때의 화각. 요게 60프레임으로 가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제가 60프레임 영상을 안 보여드렸죠. 이유가 있어요. 60프레임으로 변환하면 요렇게 됩니다. 짜잔. 요게 1080p 60프레임으로 갔을 때의 화각입니다. 갑자기 화각이 엄청 줄어들어요. 이게 말이 안 돼. 이상해. 그 다음에 문제 1080p 120프레임의 화각을 보여드릴게요. 짜잔. 요게 1080p 120프레임의 화각이다. 어떻게 보이세요? 1080p의 120프레임 화각이 가장 넓습니다. 이해가 안 돼. 1080p 120프레임의 화각이 제일 넓고, 그 다음에 1080p 30프레임의 화각이고, 그 다음에 1080p의 60프레임 화각입니다. 1080p의 60프레임은 아예 못 쓸 정도예요. 이게 지금 쓰라고 만든 화각이 맞아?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1080p 60프레임을 제일 많이 쓰지 않나요? 1080p 30프레임이나 60프레임을 제일 많이 쓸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1080p 60프레임을 왜 이런 식으로 세팅을 했을까? 이게 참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참 신기하죠? 참고로 요 세 가지 전부 다 6축 자이로 센서를 on 시켜가지고 찍은 사진입니다. 그때 화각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아까 120프레임 영상이 가장 손떨림이 많았잖아요. 그 이유가 얘가 가장 화각이 넓어서 그래요. 얘가 아마 6축 자이로 센서랑 전자식 손떨림 방지 두 개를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보통 영상을 크롭 시켜가지고 손떨림 방지를 적용하게 되는데 120프레임은 화각이 가장 넓어가지고 아마 손떨림 방지가 적용이 안 된 거 아닐까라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요 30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화각이 살짝 좁아져가지고 손떨림이 좀 들어가고, 60프레임은 화각이 갑자기 엄청 좁아지죠. 이것도 이해가 안 되는데 요렇게 되면서 손떨림 방지가 굉장히 잘 먹게 되겠죠, 60프레임은. 근데 의미가 없죠, 이 정도 화각은. 요게 이제 자이로 센서 손떨림 방지를 켰을 때 화각이 되겠습니다. 그럼 손떨림 방지를 끄면 어떻게 되느냐? 얘가 손떨림 방지 껐을 때 화각입니다. 1080p의 30프레임 화각이에요. 그리고 120프레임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게 1080p의 120프레임 화각입니다. 똑같아요. 아까 30프레임이랑 120프레임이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요게 1080p 60프레임의 화각입니다. 손떨림 방지 끈 겁니다. 이상하게 60프레임은 손떨림 방지를 꺼도 화각이 이 모양이야.
이해를 못하겠어요. 어떤 프로세싱을 거치면 이렇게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까 손떨림 방지를 켰을 때보다는 조금 화각이 넓어지긴 했지만 여전히 거의 못 쓸 것 같은 화각이긴 해요. 요런 차이가 나죠. 그래서 결론은 1080p에 60프레임은 쓸 게 못 된다. 그래서 쓰려면 손떨림 방지가 필요 없으면은 120프레임, 손떨림 방지를 쓰려면은 1080p에 30프레임을 써야 된다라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쓰려면은 기본적으로는 1080p 30프레임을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물론 4K 30프레임 촬영도 되는데 어차피 전 4K는 쓰지도 않고 이런 저가형 액션캠에서 4K를 쓰는 거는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4K는 아예 시도도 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4K 촬영도 될 거예요. 하지만 제가 사용할 해상도도 아니고 4K 촬영을 위한 SD 카드도 없기 때문에 그냥 전 1080p로만 테스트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 SJCAM C110 플러스의 가장 큰 문제가 소프트웨어적인 문제? 약간 펌웨어 업데이트가 좀 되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니 프레임이랑 화각이 무슨 상관이야. 왜 30프레임, 60프레임, 120프레임이 전부 다 화각이 달라. 손떨림 방지를 끄고 켰을 때 차이가 나는 건 이해가 되는데 왜 프레임을 바꾸면 화각이 줄어들었다 넓어졌답니까? 이게 이해가 안 돼가지고 아 좀 애매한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 제품은 제품 자체 내에 액정 화면이 없는 제품이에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화면을 모니터링 하면서 쓰시려면은 와이파이로 접속을 하셔가지고 SJCAM 앱을 까셔야 됩니다. 근데 이 앱의 만듦새가 그렇게 썩 훌륭하지가 않습니다. 이게 가장 큰 문제라고 보여지는데 일단 자기가 녹화한 화면을 리뷰가 안 돼요. 이게 앨범이라고 있잖아요. 앨범이라고 보이시죠? 내가 녹화를 하고 나서 이 앨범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여기 없어. 내가 이걸 볼 방법이 없습니다. 내가 녹화한 화면을. 그래가지고 내가 녹화한 거를 리뷰하려면은 집에 와가지고 마이크로 SD 카드를 빼가지고 컴퓨터에 연결해가지고 열어봐야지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이게 상당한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녹화 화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비디오 촬영, 비디오 랩, 슬로우 모션, 뭐 포토 촬영, photo lapse, burst mode, 그리고 카 모드도 있어가지고 약간 차량용 블랙박스 이런 용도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카 모드를 사용하면은 아마 오래된 영상부터 아마 자동으로 지워주는 그런 기능이 아마 탑재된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 전 뭐 자동차용 블랙박스로 쓸 일이 없기는 한데 혹시라도 쓰실 분들은 요걸 설정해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로 요거로 보면 더 알기가 쉽죠. 1080p 30프레임의 화각, 30프레임, 60프레임, 120프레임 이렇게 나옵니다. 황당하지 않아요? 아니 어떻게 해상도도 아니고 손떨림 방지도 아니고 프레임 값을 변경해주는 것만으로 이렇게 변경이 될 수가 있지? 이상하지 않아요? 어떻게 된 거지? 30프레임, 60프레임, 120프레임. 왜 프레임을 바꾸면 화각이 이렇게 바뀌냐고 이해가 안 되네. 요 내부 옵션을 건드린 건 없어요. 디폴트로 해놓고 촬영했습니다. 요 자이로 센서 부분도 전부 끄거나 키거나 요거밖에 없고 해가지고 요건 몇 차례 펌웨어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수정이 좀 돼야 될 필요가 느껴졌습니다. 요 제품 자체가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뭐 펌웨어 업데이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은 돼요. 요대로는 조금 여러 가지로 문제가 많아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의외로 화질은 나쁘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자전거용 블랙박스 이런 걸로 쓰실 분에게는 나쁘지 않은 선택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제품의 또 다른 문제, 마이크 수음 능력입니다. 요거는 제가 구매하기 전에도 요 마이크가 엄청 허접하다는 걸 알았어요. 알았긴 했는데 참 생각 이상으로 허접하다. 제가 한번 마이크 테스트한 거 들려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이거는 제가 어떠한 후가공 처리도 하지 않은 음질입니다. 그리고 여기 영상 플레이어에서 볼륨 100으로 해놓은 상태예요. 한번 들어보실게요.
SJCAM C110 플러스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1, 2, 3, 4. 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그럼 마이크 테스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 SJCAM C110 플러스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1, 2, 3, 4. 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그럼 마이크 테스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
아니, 이게 마이크 음질이라고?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그래가지고 마이크는 정말 수준이 낮아요. 이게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이 돼요. 영상 자체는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거든요. 근데 마이크가 너무 수준이 떨어져요. 그래서 마이크를 어떻게 해결하실 의지가 있으신 분들, 제가 몇 번 소개시켜드렸던 약간 무선 마이크 요런 거 쓰실 분들, 아니면 뭐 휴대폰 마이크로 별도 녹음을 하실 분, 요런 분들은 상관이 없겠지만 영상도 찍고 마이크도 같이 쓰실 분들에게는 정말 사용하기 힘든 제품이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결론적으로 이 제품은 상당히 사람을 많이 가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크기도 작고 가격도 저렴하고 나쁘지는 않은데 약간 소프트웨어의 허접함, 그리고 마이크 수음 능력의 허접함, 요 두 가지가 상당한 위크 포인트라서 사람에 따라서 용도를 많이 가려서 써야 될 것 같은 액션 카메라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추천하실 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제 원래 예상대로 자전거용 액션캠을 쓰실 분, 자전거용 bodycam 이런 거 있잖아요. 약간 사고 방지용으로 자전거에 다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에게는 쓸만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저도 그런 용도로 사용할 것 같긴 해요. 그래서 결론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영상 화질은 의외로 괜찮았다. 야간 촬영 시에는 노이즈가 많이 끼고 조금 더 흔들림이 많아지는 느낌이지만 뭐 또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다. 세 번째, 다만 소프트웨어라든지 프레임을 바꾸는 거에 따라서 화각이 왔다 갔다 하는 부분들은 업데이트를 통해서 좀 수정이 가해져야지 쓸만해질 것 같다. 그 다음으로는 마이크 수음 능력이 너무 허접해가지고 브이로그 용도나 요런 걸로 쓰기에는 적합하지 않을 것 같다. 결론은 그래서 약간 bodycam이라든지 자전거용 블랙박스? 요런 용도로 쓰실 분들에게는 추천할 만하다. 여기까지가 저의 최종 결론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SJCAM C110 플러스는 제가 몇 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는데 드디어 제가 구매를 해가지고 사용해가지고 써보게 됐네요. 참 속이 좀 후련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혹시나 흥미가 있으신 분들은 제가 유튜브 설명란에다가 제품 주소 적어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방문하셔가지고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